이제 두 번째는 굉장히 좀 이렇게 뭐라 추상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빗자루 계속 하는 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막 그게 좀 싫증이 나고 지겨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더 이상 표현이 잘 안 되는 느낌을 받으면서 작업이 또 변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느낌은 어떠세요?
칼라가 아니에요.
네, 이건 블랙이에요.
원래 색이에요?
Black and white인데 블랙도 하나의 블랙이 아니에요.
그러네.
음, 글쎄.
두세 가지의 블랙이 들어가 있어요.
피그먼트로 저기 음.
피그먼트를 어떻게 썼냐 하면요. 피그먼트를 제가 직접 조제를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를 거의 물처럼 써요. 그래서 테레, 테레핀, 아까 말씀드렸던 터펜타인을 왕창 물처럼 해갖고 막 제가 제조를 해서 캔버스를 바닥에 놓고 위에 부어요. 그 다음에 이거 돌리는 거예요. 캔버스를. 근데 이걸 한 번에 끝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마르고 또 하고를 보통 한 사오십 번, 그리고 어떨 땐 백 번 정도를 반복을 해요. 그러니까 시간도, 근데 이게 오일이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clears throat> 어떤, 그, 저기, 일단 노동력이 엄청 들어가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땐 제가 한 열 개 정도를 바닥에 같이 이렇게 쫙 깔아놓고 해요. 이거, 할, 이거 마를 동안 이거 하고, 이거 마를 동안 이거 하고. 왜냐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근데 대부분은 한 번에 나온 것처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붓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붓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지금 matière를 강조하시려고 하는 것은 전혀 없으시네요. 네.
마티에르보다도 아니죠. 근데 요런 데는 붓을 사용해요. 이건 오일이에요. 이건 오일이고 요런 부분들이 바로 말씀드리는 피그먼트예요. 다.
피그먼트가 이렇게 갈라지면서 그런 저, 음,
가루인데, 그렇죠. 근데 이게 피그먼트이기 때문에 갈라지는 게 아니라 피그먼트에 제가 미디움을 섞는다 그랬잖아요. 어떤 미디움을, 어떤 종류의 오일을 섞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뭉쳐지기도 하고 비율에 따라서 이렇게 완전히 그냥 곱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그때그때 다르게 사용을 하는 거죠. 이것도 백 호예요. 커요.
크네.
네.
일 미터가 넘네.
이것도 네.
이것도 크네.
지금 보면 이렇게 보라색처럼 그냥 아 바이올렛이구나 했는데 저 안에도 보면 블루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색깔이 다양하게 겹쳐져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하면 이게 어, 이렇게만 봐갖고서는 matière가 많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 작품을 보면 제가 이제 작품을 실제 이걸 잘 안 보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작품이 강하다 보니까 색으로만 전달을 받아요. matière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보면 matière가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밀어내면서 생기는 그런 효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그런 거죠. 이런 부분도.
그러면 형태에 있어서는 어떤 자기적인 그 작업은 아- 안 하시고 이제 그러한 저,
어, 기본적인 그 아웃라인은 다 갖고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흔들고 함으로써, 어, 함으로써 이제 저렇게 원하는 그런 구성과 형태를 예.
그것도 기본적인 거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자, 잘 쓰는 말에 어, 어떤 필연적인 우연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우연이라는 것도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라 그 우연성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우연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해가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조금 작아요. 그래도 커요. <laughs> 삼 미터니까.
음, 일 미터인데 뭐.
네. 그리고 이제 요거부터 이렇게 여러 번 지금 보이시죠? 몇 번을 했던 게. 근데 요게 보기에는 뭐 한 열 번 이러는데 이 작품 오래 걸렸어요. 저, 저 색깔이 이게 브라운 톤인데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들게 나와갖고 굉장히 오래 걸렸던 작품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 개 층이 계속 저기에 더 나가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레이어드가 되는 거죠. 네. 요것도 근데 그때 왜 제가, 어, 울트라마린 얘기 잠깐 드렸죠. 그러니까 요런 색이 바로 거기서 말하는 울트라마린 비슷한 색이에요.
음.
요 색이 은근히 실제로 보면 굉장히 약간 형광 같은 느낌의 블루?
선생님 아까 유는 마르는데 일 년 뭐 이렇게도 걸린다 그러셨는데 이거는 마르는데 피그먼트는.
네. 피그먼트도 보통 육 개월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제가 작품을 생각보다 많은 작업을 못해요. 하나 일 년 동안 할 수 있는 양이 일단 말리는 것도 너무 그렇고 제일 어려웠던 게 사실 작업, 이 작업을 하려면 작업실이 커야 되거든요. 왜냐면 커야지 이걸 다 깔아놓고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도심에 작업실 못 구해요.
음.
비싸기도 하고 냄새 때문에 쫓겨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거는 마음에 안 들 때는 이제 작품을 하다가 마음에 안 들 때는 한 일 년을 방치할 때가 있어요. 완벽하게 마른 다음에 다시 하는 거예요. 그럴 때도 있고. 자, 요것도.
어,
요거는 이제 그런 효과들이 더 많이 보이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이거 이렇게 했을 때 그 교수님 마음을 말씀해 주세요.
오, 멋있다.
이- 이거 할 때 어떤 어, 그러니까
스케치북에다가 내가 무슨 달 무슨 비율을 하겠다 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에스키스 없이도 색깔이나 이제 이런 게 약간은 가능해진 거죠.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걸 할 때 아, 나의 기쁨을 표현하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예, 예, 모든 감정이 다 어울려서 그러면 어떤
저는 기쁨하고 어떤 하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같이 예, 어우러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모티브 자체는 자연에서 얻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자연에서 자랐던 게 굉장히 저한테 큰 도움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현미경 들고 작은 꽃 씨앗 같은 거 들여다보면은 깜짝 놀랄 정도로 그 안에 많은 얘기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작업을 시작했을 땐 그걸로부터 출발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점점 점점 커지다 보니까 더 재밌는 효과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거는 엄청 큰 작업이에요.
삼 미터짜리.
예.
그러니까 저기 자연에 대한 어떤 경외감이라든지 아니면 자연에 대한 어떤 애속함 이런 이렇게 생명에 대한 그리고 저렇게 이제 큰 저 호수에 이제 작업을 할 때 공간감은 어떤 데서 이렇게 느끼시는지 이렇게 크게 이제 작업을 예, 이렇게 직접 붓이 아닌 동작으로서 할 때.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러니까 생명에 대한 경외감이죠. 음, 일단 그 면은 면적 자체에서 전달이 되죠. 공간감이라는 거는 면적으로 온다기보다도 세계 서로의 그 레이어드에서 오는 게 제일 크죠.
어,
요거는 실제로 여기 사진에 지금 제, 제 작업의 단점은 이게 피그먼트다 보니까 색깔이 완벽하게 안 나와요. 발색력이. 그나마 지금 이 찍어주시는 그 저기 작품, 이 요거 작품만 전문으로 찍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나마 제일 가깝게 <laughs> 나오긴 하는데 요 색깔은 사실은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작품 자체가 각도에 따라서 조금 다른 색으로 보여요. 요 안에가 펄이 들어가 있는 색이라서.
그리고 이런 작품에서 그 관객이 어떻게 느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 있으십니까?
저는 그런 생각 없어요.
음, 저는 예, 그냥 나에 충실하게 예.
예. 왜냐면은 제가 한 가지로 느끼려는 게 아니라 제 작품을 보면서 그냥 저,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통틀어서 그 사람의 삶이 인상의 축소판이라는 생, 아, 그러니까 사람의 삶이 자연의 축소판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각자의 경험과 각자의 감정과 각, 각자의 여러 가지 삶 안에서 작품을 보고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어떤 감상자의 어떤 느낌을 이야기했을 때 교수님은 가장 기쁘고 좋았습니까? 그런 경험.
음, 가장 기뻤을 때는 사실은 그러니까 대부분이 봤을 때 그냥 말없이 가만히 작품을 오래 바라봐 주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서 막 칭찬해 이게 아니라 그 작품, 여러 작품들이 있는데 그 앞에서 오랫동안 작품을 들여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럴 때 그러니까 뒷모습에 제가 막 걸어오다 가끔 그런 분들을 만나면 너무 반갑더라고요.
음, 그런 태도에 더 감명을 받으시는군요.
감사하고.
무아지경에 빠뜨리기.
<laughs> 무아지경까지 그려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laughs> 예, 예. 그, 그렇게 하면은 묻고 싶잖아요. 어, 좀 어떤 생각을 가지셨습니까?
네.
이 작품을 보고. 그렇게 묻고 싶지는 않으셨어요?
그렇진 않아요. 네. 왜냐하면 그거는 그렇게 묻는 순간 벌써 이렇게 딱 생각을 고정지어 버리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것도 작품이 엄청 커요. 이 작품도 좀 많이 커서, 예, 삼 미터 정도 돼서.
거의 삼 미터 넘지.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제일 어려운 게 작품이 워낙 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돌리는 게 되게 힘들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 그래서 저는 작업할 때 보면은 거의 남들이 보면 혼자서 생쇼를 하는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진짜 삼 미터짜리.
막 왜냐면 이게 빠른 속도로 이게 흘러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씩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요거는 이것도 화이트가 한 색이 아니라 화이트가 엄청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기는 잘 안 보이지만 안에 겹쳐진 material가 엄청 많기 때문에 깊이감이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한 색깔, 제가 아까 이제 이거 그릴 때도 색깔 올리고 계속 하세요 하고 말씀드렸던 게 같은 색이라도 어떤 식으로 방향에 따라서 올려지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고 깊이감이 달라져요.
그 전시 가면
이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흘리면서 돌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감이 느껴지죠. 제가 작품이 사실 엄청 보여드릴 건 많은데 너무 많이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맨 마지막에 깜짝 놀랄 사진을 하나 넣었어요. 제가 작업하실 것 같아서.
아, 정말 중요한 자, 저기 사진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그래서 아, 남들이 나를 볼 때 이런 <laughs> 모습이겠구나.
제, 그 마스크를.
이걸 썼다 벗었다를 계속하고 해야지 이거를 해봤더니 어려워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힘들고 어려우면 좋은 작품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색깔에 대해서 뭐 얘기를 몇 번 드렸는데 저도 굉장히 좋은 색깔의 물감을 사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야 좋은 작업이 나와요. 그러니까 작품을 할 때는 이 들어가는 굉장히 그런 양도 많은데 가끔 이제 이런 말 들을 때 작가들이 조금 속상하죠. 아, 이거 뭐 얼마, 물감값 얼마 들었겠어. 근데 왜 가격이 이래. 근데 그 작품이 하나가 나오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잠깐의 그린 시간이 아니라 긴 그 사람의 생이 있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그거를 이렇게 일반적인 상품으로 환산, 환산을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그거는 이제 제가 오늘 내 얘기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예, 작품을.